정신건강은 현대인의 삶에서 핵심적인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스트레스와 불안이 일상화된 사회에서 건강한 정신을 유지하기 위해 심리학적인 접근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번아웃은 직무나 일상에서 과도한 스트레스가 누적되면서 생기는 정서적, 신체적, 정신적 탈진 상태를 의미합니다. 특히 반복적인 업무나 감정 노동이 필요한 직종에서 빈번히 발생하며 이는 집중력 저하, 무기력감, 자기 효능감 저하 등 다양한 정신적 문제를 동반합니다. 심리학적으로 번아웃은 외부 스트레스 자극에 대한 부적절한 대응이 반복될 때 나타나는 방어기제의 붕괴 현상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건강심리학은 이러한 번아웃 현상을 조기에 감지하고 대처하는 방법에 주목합니다. 또한 조직 차원에서는 정기적인 심리상담 프로그램 운영, 유연한 업무 환경 제공, 업무 재배치를 통해 번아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개인의 책임이 아니라 사회적 구조의 문제로 인식하고 이를 해결하기 위한 정책적 노력이 병행되어야 정신건강이 보호될 수 있습니다. 정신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번아웃, 감정 노동과 같은 현대적 문제들을 심리학적으로 이해하고 씨비티나 명상과 같은 실질적 대처 전략을 실천에 옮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나 자신의 정신건강을 진지하게 돌아보고 실천 가능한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보세요. 변화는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